FTT 랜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도시에서 가장 활기차고 잠재력이 넘치는 지역 중 하나인 2구에서 아파트를 임대할 때의 장단점을 탐구할 것입니다. 부동산 세계가 계속 발전함에 따라 집으로 부를 장소를 선택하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현재 인기 있는 선택 중 하나인 2구에서 아파트를 임대하는 것을 함께 탐구할 것입니다. 2구는 전략적 위치로 도심과 가까운 것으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현대적이고 편리한 생활 공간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선택일까요? 우리와 함께 답을 찾아봅시다. 오늘의 비디오에서 우리는 보안, 편의 시설에서부터 푸른 공간까지 2구의 아파트에서 살 때의 주요 이점을 안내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고 최종 결정을 내리기 전에 고려해야 할 몇 가지 단점도 공유할 것입니다. 이 지역의 부동산 시장이 강력하게 발전함에 따라 이 정보가 이상적인 생활 공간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당신에게 적합한 선택인지 함께 알아봅시다. 2구에서 아파트를 임대하는 것은 단순히 거주지를 선택하는 것 이상이며 진정한 생활 방식에 대한 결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선택하는 첫 번째 주요 이유는 보안이 보장된다는 것입니다. 전문 보안팀의 존재와 24시간 연속 작동하는 카메라 감시 시스템으로 모든 주민은 자신과 가족의 안전에 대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안심은 일상생활을 더 편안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2구의 생활 공간은 휴식과 청정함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에 아파트 프로젝트는 대부분 나무, 정원, 그리고 넓은 녹지로 둘러싸여 있어 시원하고 쾌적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것은 주민들이 푸른 생활 공간을 누리면서 생활의 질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긴장된 업무 후에 에너지를 재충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2구에서 아파트를 임대할 때 주민들은 현대적이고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번화한 쇼핑센터, 시원한 수영장, 모든 연령대를 위한 놀이 공간까지 쇼핑, 엔터테인먼트, 휴식에 대한 모든 요구가 손쉽게 충족됩니다. 이것은 주민들에게 최대의 편의를 제공하고 일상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공위생이 항상 높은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복도, 로비, 놀이 공간, 심지어 건물 주변 지역까지도 항상 청결하게 유지되어 생활 환경이 단지 아름답기만 한 것이 아니라 안전하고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공공위생에 대한 이러한 주의는 여기 주민들의 높은 공동체 의식을 반영하며 동경하는 생활 환경을 조성합니다.
그러나 2구에서 아파트를 임대함으로써 많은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고려해야 할 몇 가지 단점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가 비용은 무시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월세 외에도 주민들은 주차, 유지 보수, 보안, 엘리베이터 등과 같은 다양한 서비스 비용에 직면해야 하며 이는 매월 생활비를 증가시킵니다. 이는 주민들이 재정적 어려움 없이 비용을 감당할 수 있도록 신중한 재정 계획을 요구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의 엄격한 규정도 주목할 만한 단점입니다. 모든 주민의 안전하고 문명적인 생활 환경을 보장하기 위해 설정된 엄격한 보안 및 공동체 문화 규정은 일부 사람들에게 제한적이고 자유롭지 못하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생활 방식에 익숙한 사람들에게 특히 그렇습니다. 아파트를 개조하고 변경하는 데 있어 제한도 도전 과제입니다. 아파트의 어느 부분이든 개조하거나 변경하려면 관리사무소의 동의가 필요하며 건물의 일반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것은 불편함을 초래하고 각 주민의 생활 공간을 개인화하는 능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재와 같은 사고와 관련된 위험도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고층 아파트 생활 환경에서 한 아파트의 사고는 빠르게 많은 아파트와 주변 주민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모든 주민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소방 시스템 및 기타 안전 조치가 항상 최상의 상태로 유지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단점들은 2구에서 아파트를 임대하는 것의 가치를 반드시 낮추는 것은 아니지만 이 선택을 고려 중인 모든 이들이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가 함께 2구에서 아파트를 임대할 때의 주요 이점과 일부 단점을 탐구한 후 이 선택에 대해 보다 포괄적이고 완전한 관점을 가지게 되었기를 바랍니다. 2구에서의 아파트 임대는 많은 편의시설, 청정한 생활 공간, 보장된 보안을 제공하지만 발생할 수 있는 추가 비용, 엄격한 규정, 개조 및 변경에 대한 제한, 사고 관련 위험과 같은 도전 과제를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아파트를 임대하는 결정은 중요한 단계이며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우리 각자는 생활에서 다양한 필요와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으므로 자신만의 기준을 설정하고 2구가 당신과 당신의 가족에게 적합한지 여부를 고려해 보십시오. 이 비디오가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비디오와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에 좋아요, 공유 및 구독을 잊지 마십시오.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항상 귀하의 질문에 귀를 기울이고 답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